네이버에 보험 다모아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첫 번째 장에 뜨시는 게 온라인 보험 슈퍼마켓 보험 다모아라고 뜹니다. 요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냐? 자, 보험협회에서 만든 사이트거든요. 비교하실 수 있게끔. 그래서 요 사이트 들어가시면 아, 자동차 보험 요거 란을 클릭을 하시면 되세요. 이제 전체 동의 하신 다음에 그래서 휴대폰 인증하시면은 자, 인증번호를 치시면 요 화면이 뜨실 거예요. 갱신 계약이냐 신규 계약을 해보시면 제 차량 한 대 이제 먼저 레이 차량이죠. 우선은 여기서 가입 정보는 그대로 기존에 가입되어 있으신 게 있으시면 그대로 패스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세요. 어차피 이 담보 구성은 어, 홈페이지 화면 들어가셔서 하실 거니까 요거는 그대로 다 넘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넘어가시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할인, 그러니까 특별 할인 요런 거를 어떻게 받으실지, 우선 마일리지 처음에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로 약정하시고 이제부터 하나씩 이제 해당되시는 거 체크하시면 되세요. 블랙박스 가지고 계시면은 블랙박스 이제 샀던 연월일 뭐 금액 해서 yes에서 체크하시고, 자녀 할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두 자녀면 한 자녀 제일 어린 자녀 주민번호 치시고, 그리고 connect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이 되시는 차량이 있고 아 해당 안 되시는 차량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체크해서 할인 받으시면 되시고 등등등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그럼 여기서 내가 해당되시는 거 다 체크하시고 저기 물음표 치시면은 다 이제 이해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. 네, 그런 식으로 이제 확인해서 내가 해당되시는 그 할인 특약을 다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다 체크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은 각 보험사마다 금액이 비교가 돼서 전체 금액대가 다 나오십니다. 그러시면 여기서 어떤 걸 선택하시느냐, 우선 제 기준을 말씀드리면 제일 저렴하고 그리고 대형 회사 위주로, 그래도 뭐 아, 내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뭐 회사가 있으시면 그걸 하셔도 되지만 보통은 제일 저렴하고 대형 회사로 선택하시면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